그리고 이제 에피소드 쓰리가 그 친구도 이제 미술 심리 치료를 하는 친구인데 그 친구는 캐릭터가 워낙 특이해서 내가 기억을 해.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묶었는데 말총머리 진짜 여기 이렇게 높게 묶은 말총머리를 한 여자애가 있는 거야. 걔도 약간 이런 눈빛이야. 약간 이렇게 쳐다봐 사람을. 고개 이렇게 들고 약간 맑은 눈의 광인 같은 느낌이야. 안녕하세요. 그래서 막 이렇게 접근하더니 이제 좋아하는 색을 알려주시면 제가 간단한 심리 테스트를 해줄 수 있대. 이게 재밌는 거래서 한번 하고 가시겠니? 그래갖고 아, 네! 이러고 난 또 그걸 또 했어. <laughs> 재밌을 것 같아서. 좋아하는 색깔이 뭐니? 어 근데 저는 딱 한 색깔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다 좋아해요. 단색을 다 좋아해요. 그랬더니 음 그니까 그 중에서 하나만 골라주시면 돼요. 그냥 무의식적으로 그냥 딱 떠오르는 거. 어... 음, 어, 근데 어떡하지? 제가 진짜 단색을 다 좋아해서요. <laughs> 내가 계속 그랬어. 음, 그렇게 고민을 하면 안 된다니까. 이게 바로 툭 튀어나오는 딱 머릿속에 떠오른 색깔이 뭐예요? 아, 그러니까 지금 머릿속에 제가 무지개가 떠올랐거든요. 그리고 내가 막 웃었어. 했더니, 아, <laughs> 그래서 걔가 이제 나를 보면서 이게 막 인연 만만치 않네? 약간 이런 느낌으로. 아, 그 중에, 그 중에, 계속, 그 중에, 계속, <laughs> 그치. 내가 진상이었지. <laughs> 아니, 진짜 저는 무지개색을 다 좋아해요. 그러니까 저는 파스텔만 아니면 돼요. 약간 빨간색, 검은색, 흰색, 금색 막 이런 또렷한 색깔 좋아해요. 노란색도 되게 좋아하고요. 어 그러면은 지금 제일 첫 번째 얘기한 게 빨간색인데 그럼 빨간색이 제일 먼저 떠오르셨겠네요. 아니 제일 먼저 떠오른 거는 그 색이 아닌데 진짜 무지개부터 떠올랐는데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? 그래서 안 된대. 하나만 고르래 계속. 그래서 이걸로 실개를 계속해서 실랑이를. 그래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그러면 하나만 할게. 그러면은 그냥 빨간색. 빨간색은 뭐라고 나와요? 이랬어. 그랬더니 빨간색을 좋아하는 당신, 빨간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화가 많다. 그래서 조금 이렇게 성격이 조금 불 같은 게 좀 있다 이러는 거야. 응? 아닌데? 그래서 그때 당시만 해도 제가 성격이 어땠냐면 화를 표출하는 걸 잘 못했어요. 어? 근데 저는 아 그러면 검은색은요? 저 다혈질이 아니니까 그럼 빨간색을 제가 좋아하는 게 아니었나 봐요. 검은색은요? 했더니 아니 다른 거 선택하면 안 된대. 처음에 빨간색 한 것만 그것만 얘기를 해야 된대. 계속 걔도 우겨 되게. <laughs> 그래갖고 아씨 알겠어요. 그래서 그러면 근데 저 다혈질이 아닌데 그럼 그 다음도 읽어주세요. 했더니 근데 계속 다혈질이래. 그러니까 그거를 걔가 유독 강조를 하더라고. 그러니까 왜 강조를 했겠어? 그걸로 이제 자기가 너의 다혈질을 고쳐주겠다 하고 얘기를 끌고 나가려고 하니까 이제 그걸 계속 강조를 한 거지 나한테. 그래서 어, 다혈질이셔서 이게 아마 주변 사람들한테도 약간 피해가 갔을 거고 본인은 못 느꼈겠지만 주변 사람들은 좀 힘들 거다. 어 저는 제가 보통 사람들 상담을 제가 들어주는 편이고요. 제가 남의 화를 좀 닦아주는 편인데 지금 조금 자꾸 반대로 얘기하시는데 내가 막 그랬어요. 그랬더니 하, 막 이러면서 머리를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할 때마다 <laughs> 머리가 이렇게 찰랑 찰랑 막 이러면서 하, 그니까요. 본인은 못 느낄 수 있다니까요. 아니 제가 어떻게 못 느껴요. 다혈질은 이렇게 화를 내갖고 주변 사람들이 불편한 게 다 눈에 보이는데. 아니 그러니까 본인은 못 느끼는 정도로 화를 내고 있다고. 사람들이 본인의 그 화를 다 받아주고 있는 거라고. 아, 음, 아 그렇다 치고 뭐 그래서 어떡하라고요? 그랬더니 자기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게 있대. 그래서 그 공부를 같이 한번 해볼 생각 없니? 그 화를 좀 다스릴 수가 있대. 아니 그러니까 제가 다혈질이어서 지금 하시는 공부를 저랑 같이 하자고요. 근데 지금 심리 테스트 하는 것도 지금 저랑 안 맞아가지고 제가 계속 아니라고 아니라고 하는데 계속 우기시고 계시잖아요. 그랬더니 제가요? 제가 우겨요? 제가 언제요? 막 계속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, 안 되겠네. 그리고 빨간색 좋아하시죠? 네 이랬어. <laughs> 그랬더니 그 여자가 이제 허!
네? 말하면서 막 이렇게 지금 무슨 말 하는 거냐고 하면서 <laughs> 와, 에이, 빨간색 좋아하시네. 지금 화가 많잖아. 지금 이게 화가 많은 거지. 그래서 저한테 지금 화가, 화내고 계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언성이 높아져요? 지금 저는 소리 안 높아지는데 이게 달줄 아니에요? 그것도 아주 진한 막 자주색 같은 그런 빨간색 좋아하시잖아요. 막 이랬더니 걔가 그래서 <laughs> 아니 지금 저랑 장난하시는 거예요. 이제 그게 아니라 저는 지금 좋은 얘기 하려고 지금 이런 얘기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왜 그렇게 지금 제 말을 다 비꼬세요? 그래서 막 이렇게 막 화를 내시는 거야. 아 근데 저 친구랑 약속 있어서 가봐야 되니까 이제 그만할게요. 이제 막 그랬더니 아니 잠깐만요. 지금 당신의 그런 삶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 말을 해주고 그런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친구가 중요해요 이러는 거야. 그러면 지금 한 육 년 동안 봐온 친구가 중요하지. 여기서 지금 잠깐 십 분 본 당신이 중요할 것 같아요? 내가 당신이랑 내 삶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보다 나를 더 알고 있는 내 친구랑 내 삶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테니까 저는 보내주세요. 이랬더니 원래 아는 사람보다 이렇게 모르는 사람이 더 확실하게 팩트를 폭격해줄 수 있다는 거지. 이렇게 중요한 공부를 자기가 진짜 너무 잘 배우고 있어서 너무 좋은 공부라서 같이 하고 싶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그렇게 벗어나야겠니 계속. 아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공부를 더 하셔야 돼. 공부를 하신 분이 저한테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심리 테스트도 뭐 하나도 안 맞고 지금 공부가 안 되신 분이 저한테 공부를 같이 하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? 어떻게 해요? 그래서 어, 진짜 와 막 이러면서 계속 걔는 얘기해. 갈게요 하고 이렇게 고개를 딱 돌리는데 걔가 바로 말총머리를 내 얼굴에 싸닥션을 이렇게 날리는 것처럼 바로 대답도 안 하고 이렇게 확 돌더니 돌자마자 바로 뒤에 있는 어떤 남자를 팔을 탁 잡으면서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또 시작하더라고. <laughs> 내가 이렇게 보면서 와 대단하다. 와 저런 애가 도밋을 하고 있다니 저건 좀 심각하다. 해서 기억에 남았던 <laughs> 그런 에피소드였습니다. 안녕. 정답 약주 드신 할아버지.